들어오는데 Rb가 공중샷, 클레이 사격 날아갈 것 같거든요. 느낌이 과연 Rb?
버니 가네요. 버니 가네요.
Rb.
아니 대회장에서 이랬다니까? 저거 맞고 나서 바로 야 QQ 간다? Q Q.
투경기에서 안 나왔어요.
어어어.
상대편의 타임을 정확하게 읽어줬습니다.
발로란트 퍼스트 스트라이크 코리아 그 대망의 첫 번째 경기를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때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여기 발로란트 퍼스트 스트라이크에 진정 즐기러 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준바, 버니, 징스를 필두로 5K, 갓데드까지 모인 5명의 광대들, 한국 최고의 팀인 비전 스트라이커스를 사냥하기 위해서 발로란트 퍼스트 스트라이크에 출전했다고 말하는 F4Q. 과연 이들이 VS를 만나서 사냥에 성공할 수 있을지 5명의 광대들, 광결인 대회팀의 활약을 기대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일단은 선수비로 비전 스트라이커스가 첫 번째 진영을 선택을 했는데요.
A 사이트 그냥 올인이 또 들어갔어요. 버니야.
날카롭죠?
와.
거의 뭐 본인 집이에요 여기는.
네.
사이트 안에 누군가가 있어야지 버니버니 선수가 힘을 나르는데 그게 없으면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펜탄!
스택스 위치가.
오!
자, 버니가 날카롭게 일단 스택스를 누우면서 아래쪽 출발이 좋습니다.
들이 A와 B mid까지 같이.
아 이거요.
아, 이거 굉장히 고전적인.
와
오!
버니!
하나요. 제 아무리 VS도
자, 버니가 또 한 명을 제거. 자, 편안하게 압박을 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만 그대로 징스가 잡아내면서 스택스를 아웃시킵니다.
아.
자, 포인트를 하나 더 쫓아가고 있는 F4Q.
때문에 VS는 네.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버니.
아
아, 버니.
자, 뒤쪽으로 졌습니까?
와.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네.
이거 미래가 그려지는 게 왠지 폭발팩 싸가고 들어오는데 Rb가 공중샷, 클레이 사격 날아갈 것 같거든요.
네.
느낌이 과연 Rb?
아, 버니 가네요, 버니 가네요,
어떤가요? Rb, Rb,
어떤가요?
버니 가네요.
아우! 근데 이거 여진!
아오! 여진 타이밍 이게, 아니 이게 여진 타이밍이 말이 됩니까?
아니 여진 타이밍 뭐예요 이거?
여진 타이밍 이게?
멈출 곳은 없다.
여진으로 격추.
와!
아니 이게 화살 대신.
네. 사실 조금 아쉬운 장면이었죠. 갓데드가 대놓고 보는 것보다는 오!
어?
버니, 버니!
데미장식 버니가 떴어요.
엇박자. 아!
클레이 사격.
아!
스택스에게 그대로 떨어지는군요. 버니.
한 명?
뛰어들어가요.
시간?
여기인데.
연막, 연막!
아!
아!
결국 갓데드가 돌면서 이대로 라운드 마무리 2세트가 끝이 납니다. 비전 스트라이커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헤이븐 비전 스트라이커스가 선택을 했고요. F4Q가 선수비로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2층 지역을 한번 얻어내면서 조금씩 안쪽으로 시야 차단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 들어갈 때 버니입니다. 버니가 뒤쪽으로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이렇게 날카롭습니다.
우와!
와!
버니!
그리고 버니의
데미 장식! 데미 장식!
와!
또 하나의 샷!
데미장식!
데미 장식을 마지막 한 방 전에
유튜브 각 나오라, 유튜브 각!
위쪽으로. 와, 맞췄어요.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대로 글로우까지 버니!
야.
와!
그리고 스플래시 데미지로 빠지는 위치까지도 완벽.
이렇게
네.
깜깜해진다는 얘기예요.
상대방이
예, 안 보인다는
네.
그렇죠.
얘기예요.
상대방의 마음 상태를 표현한 거예요.
라운드가 뺏기면은
근데 그 사이에
오.
오.
스파이크 설치.
또
확인!
맞아요.
와, 테스트.
야!
아!
근데 뒤에서 버니가 날라왔어요.
버니와 갓데드!
그렇죠.
자, 체력.
갓데드가 지금 B창에 있어요.
그리고 어떤가요? 제스 가능한가요?
갓데드가 지금 B창에 있어요.
너 B가 아니에요?
이거 빨리 잡아야 됩니다.
제스!
네.
시간.
이거 반도 안 됐거든요. 야, 갓데드.
와! 사실 피스톨 라운드.
어우, 진짜 빨라요.
오, 빨라요.
이거 준비된 것 같은 게 양쪽 각을 깔끔하게 날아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F4Q의 선택인 거죠.
타이밍이.
백어택 봐야죠, 백어택 봐야죠.
반대로 빼요. 반대로 뺐어요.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이거.
위험합니다.
빼긴 뺐는데 일단 한 번은 틀어막았고요. 알비를 막았고요.
그 총 상태가 더 좋지만 굳이 대놓고 싸우지.
<laughs> 킹.
와. 네.
연막 한번 봐야죠, 이거. 반해체해야 돼요, 어떻게든.
네, 해야죠.
바로 했어요. 바로 했어요. 바로 했어요. 바로 했어요.
일단 붙어야 돼. 와.
하지만 뒤쪽에서
이거는 그냥 빼냈다고 생각했는데 어차피 충격 화살로 한 번은 세이브를 할 수가 있어서 어떻게든 지금 이거 강해체 해야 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오딘 남아있고 줌바.
와.
하지만 글로우가 있다.
야!
여기서 가드를 제거. 결국 스택스까지 끊겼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쉽지 않아요. 1대1 상황이거든요. 쉽지 않아요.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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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쉽지 않아요.
시간이 안 돼요.
만났어요.
아!
버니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퍼는 압수! 2대 3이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리고 C 차고에서 킹이 나오려고 하다가 좀
오, 아, 마무리.
스택스! 결국은 마무리를 짓습니다. 비전 스트라이커스가 F4Q를 잡고 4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아니 님들 인간적으로다가 그 내가 어저께 그 술을 마셨단 말이지? 좀 많이 솔직히 좀 많이 힘들어서 오늘 방송 안 키려다가 빨리 그 리플레이를 보면서 약간 어제 기분을 님들이랑 같이 나누고 싶기에 켰는데 솔직히 지금 존나 빡세거든. <laughs> 아니 근데 님들 근데 진짜 어저께 이길 뻔했다니까? 님들도 느끼지 않았어요? 근데 진짜 왜 진지 아세요? 제가 중간에 찐텐으로 좀 빡쳤었어요. 멘탈? 아니? 화장실. 아니 씨, 말이 안 된다니까. 가고 싶은 게임인데 중간에 화장실을 한 번도 가면 안 된대. 내가 택티컬 포즈 걸었을 때 내가 30초 그 뭐야 그거 전략하는 거 있잖아, 30초 동안. 아니 그거 하는데 3라운드부터 마려웠거든? 그래서 내가 저 진짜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되냐고. 절대 안 된대. 내가 약간 거기서 약간 아 그래 뭐 그냥 하자 했는데 12대 10 그때부터 나 진짜 이러고 했다니까? 와 씨. 이 하면서 하는데 안 보내줘. 아 진짜 경기장에 쌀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봤어. 진짜 너무 마려운데 빠르게 갔다 오면 안 될까요? 했는데 안 됩니다 이러길래 내가 진짜 찐텐으로 빡이 팍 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아니 무슨 게임이 4, 50분인데 중간에 화장실 한 번을 못 가냐 이랬어. <laughs> 그러면은 간단하게 복귀 한번 갑시다.
Fuck you. 스트리머로 구성된 팀으로 유튜브 각에 미친 자박기들이다. 예능팀이라고 무시할 수도 있으나 그대들은 아는가?
와 근데 이분 진짜 근데 말이 안 된다.
유튜브 각이 조금이라도 포착되는 순간. 자세한 설명은 생.
밴 됐고요. 예.
스트라이커스는 사실 이 진영에서 제트, 소바, 오멘,
나 왜 웃고 있지?
순간 면에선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서 비전 스트라이커스는 사실 이 진영에서 제트 진영을 선택을 했는데요.
아니 내가 왜 하루 종일 웃고 있냐 얘는?
A 사이트 그냥 올인이 또 들어갔어요, 버니.
와.
아, 거의 뭐 본인 집이에요, 여기는.
날카롭죠?
네.
아, 갓데드 이 새끼 뭐하냐. 와,
버니 선수가 힘을 나르는데
맞아요, 맞아요.
뭐 핵인가?
그게 없으면 이렇게 텍스
와!
오!
아, 핵이야?
거예요. 연막
네.
뭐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어떻게 딱 맞냐?
사이로 한번 쏘겠다라는 건데
자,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내가 딱 RB를 봤거든?
자, 정찰 화살 나왔으면 찍고 들어가겠다.
아니 인플렉이 존나 심한 거야.
너무 너무 좋아요.
나 머리 두 대 때렸거든? RB 필이었을걸?
네.
그래 때렸는데 안 때렸어. 에임이 정확히 머리가 쐈는데 안 죽었어.
원거리에서 쪽에서
맞습니다. 합니다.
나만 잘한 거 볼 거고요.
만들어 상황 전반전
얘네가 카운터로 쳤는데 내가 그냥 무시해버렸어 그냥 그거를.
셋업 좋았는데요. 셋업 좋았어요.
가요. 안 보여요.
봐봐 이거 <laughs> QQ 쓰는데 눈 멀어 있거든? 계속? 근데 들어갔어.
아, 이거는
근데 이게 이득이야. 왜냐면 내가 계속 빠꾸없이 들어가줬기 때문에 우리 뒷라인이 편하게 들어올 수 있거든?
킹이 한 명만 창고를 중이고요. 네, 숫자 차이는 물론 여전히 F4Q가 많지만
쟤네 같은 경우는 나 잡으려고 나한테 되게
이거 가져와야죠.
네,
집중하고
가져와야죠.
가져와야죠.
있었단 말이야.
알비만이 나왔는데요.
나 견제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
아,
근데 제가 대회 끝나고 나서도 말 안 했거든요? 여기서 RB 나오잖아요 여기서.
때는 몸이 약간 무거웠어요. 물론 네.
네.
역으로.
칼날폭!
아!
노리고
이거는 이상한
이거는
근데 여기서 왼쪽 아래 레이즈가 있거든.
위치였긴 했는데
내가? 저 두 대 못 맞췄어요. 보이는데. 두 대 못 맞춰가지고 오늘
다 멀었거든요, 피해 망상에.
쓰고 있는 진영을
좀 그렇구나. 자, B 사이트로 돌렸대.
일단은 사이트 A main에 있다고 하고 있죠.
더 깨면서 바로 들어갔지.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요즘 특히 이제 럴커 역할하는 선수들이 같이 아, 이거 굉장히
꼽아서 사이트 체크해주고 나는 QQ 써서 가고 바로 빵.
와!
버리!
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걸 무기 신났는데요, F4Q.
네.
네, 와, 들어가는데요.
와, 이때도 진짜 인플렉이었다니까?
아, 그래요? 아예 사이트를 라던가 아니면 A 사이트 좀 더 요원을 많이 배치.
정확히 쐈는데. 봐봐 님들 에임 봐봐요 님들. 지금 봐봐 에임 정확하다니까.
가겠는데 버니!
잠깐만.
업인데 테이트.
약간 재밌는 장면.
네.
아, 여진 봐야 돼.
여지 이 여지 타임 C2 경기에서 안 나왔어요.
여진 봐야 돼.
진입 타임을 정확하게
아, 이게 에바였어 진짜.
네.
자,
완전 마지막 라운드라 뭐.
이거 미래가 보는데 알비가 공중샷, 클레이 사격 날아갈 것 같거든요.
네.
느낌이 과연 알비?
버니 가네요.
어떤가요? 알비.
버니 가네요.
아니 대회장에서 이랬다니까? 저거 맞고 나서 바로 야 QQ 간다?
안 나와요.
왔어요,
Q Q.
저도 처음 봤어요.
이거는.
G2 경기에서 안 나왔어요.
상대편의 진입 타임을 정확하게 읽어줬습니다. 결국
이 존나 했어. 역시 역시.
필요가 있는 비전 그리고
여기서 우리 무슨 얘기했는 줄 알아? 여기서 우리 막 얘기하고 있잖아.
부분을 아마 흐름일 것 같아요. 지금 VS 같은 경우는.
갑자기 오천이 형이 뭐라는 줄 알아? 야, 우리 아무 얘기도 안 하면 없어 보이니까 무슨 얘기라도 하지.
처럼
근데 야, 대회 끝나고 뭐 먹을래? 난 초밥. 그러면서 했다니까.
템포로 사이트를 진입한
안경이 작아 보인다뇨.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리고 최근에 3회차에서도
자, 이런 합이 있었기 때문에 이 듀오에 대한 경기인데요.
와, 여기서 내가 준마야 오른쪽 각 지어줄 테니까 내려와서 잡아줘 했거든?
좋습니다. 글쎄요. A 지역이 굉장히 붐빕니다.
근데 저 형 안 내려오는 거 봐.
들어가자마자 트레이드
그냥 트롤 그 자체.
잘 찍었어요.
네.
한 번 더.
확인.
맞아요.
아, 여기 스파이크 소리가 안 들려. 해제 소리가.
와! 이가 날라왔어요.
내 뒤에서 아, 이거 날 잡아줘야죠. 진짜로 너무하시네. 여기서 혼자 막 이렇게 시간 끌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있어요. 있어요. 빨리 잡아야 됩니다.
제스.
이거 반도 안 됐거든요.
와!
지금 이때 저 표정이 뭔지 알아?
맞아요, 맞아요. 갓데드 좀
여기서 이제 버니 눈 감으면서 약간 뭔가 약간 참고 있는 듯한 느낌 받았죠 님들. 진짜 뒤질 것 같은 거야. 오줌 개마려워가지고 괜찮아 버니야, 너 안 쌀 수 있어. 너 안 쌀 수 있어. 괜찮아. 여기서 이제 버니가 이제 저지르다가 그냥 다 쓸어버리거든. 쓸어버린 다음에 이제 버니 표정 봐. 지금 누래졌어. 약간 너무 참아가지고 누래졌다니까? 그때 오줌 개마렵다니까. 손준이 물병 그 빈 거 있잖아. 건네주는 거야. 물 없는데? 근데 사라고 그러길래 에반데.
재미를 봤으면 이런
<laughs> 잠시만요 님들. 저 같은 경우 리플레이를 지금 제대로 안 봤기 때문에 2대2 상황에서 클러치했던 거 있지. 그때 채팅창 상황 좀 한번 볼게요. 예.
시간 좀 벌어야죠.
면도로 자극받는 남자 피부.
여기서 이제 채팅창 딱 봐야 돼.
가 지금 너무 잘한 게 본인이 거기서 빠르게 한번 얻어내면서 안쪽으로 시야 차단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근데 피해망상 개잘 들어왔어. 형 피해망상 까봐. 나 갈게.
안쪽 들어갈 때 버닙니다. 버니가 뒤돌아오고 노려봤습니다만 역시
형 사이트 다운.
우와!
날카롭습니다.
와!
그리고
데미장식!
와.
또 하나의 샷!
데미장식!
데미장식 마지막 한방전에
유튜브각 나오라 유튜브각! 위쪽으로.
와, 유튜브가 오케이.
와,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도 2세트 이런 집중력을 보시면 정말 대단합니다.
와, 기분 너무 좋아. 자존감 올라가. 너무 좋아.
또 끊겼었거든요 처음에는요.
어우, 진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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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더군다나 4대5 상황이었어요. 와, 여기 판단 보죠.
벽에다 쏜 센스, 벽에다 쏜 센스 죽길래.
빨라요. 세컨 샷이 진짜 너무 좋아서 세컨 샷이. 빠질 때. 와, 지금 글로우가 중요하거든요.
와. 이태준 반응도 봐야 된다고? 태준이 형 왜? 어떻게 했는데?
와!
어?
이거 아까 RB급이야 이거.
알비가 남아있습니다만 알비가 한 명 제거. 인원수의 부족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와, 알비.
알비도 3kill째.
알비!
알비!
왠지 알아요? 900원짜리 버킬 하나로 저거를 다 때려잡는다고?
와. 자존감 올라갑니다. 태준이 형 너무 고맙고. 이때 내가 물어봤어.
그 좋아진 기분.
쉬잖아 30초. 한시 금방 갔다 온다니까 안 된대. 절대 안 된대. 아, 개오바야 진짜.
진짜 F4 이미
나 내 표정 봐. 표정 썩었잖아 지금.
그 외에 두 번 했어.
허공 바라고 있는 거 보라고. 허공 <laughs> 진짜 허공 바라보고 화장실 가고 싶다. 그래서 나 여기서부터 솔직히 말해서 죄송해요 님들.
지금
저 좀 던졌어요.
그런 의미일 때 이게 무너지면 팀의 최근에 또
집중이 하나도 안 됐고 좀 개빡쳤어요 진짜. 그래서 나갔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여기서 이제 또 기적의 에임이 나와.
근데 이제 아마 혼자 나온 건 아니고 스택스도 약간 불같은 남자라서
얽히는데 징스.
건 아니고 스택스도 약간 불같은 남자라서
다시 한번 볼게요.
얽히는데
찡스도 화장실 급했냐고? 5천이 형 빼고 4명 급했어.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지 이렇게.
징스.
화장실이 존나 급한데 안 보내주니까.
이걸 추격하나요? 쫓아가면서?
나오 킹이 또 끊어주네요.
안 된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잖아 생리현상은 인간적으로다가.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쉽죠.
왼쪽.
물론 상대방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다 공평한 상황이니까.
봐야겠죠. 일단은 백사이드 한 명 있는 거 확인해.
물을 많이 먹은 내 잘못이긴 한데 아니 그렇게 중간에 못 갈 줄은 누가 알았겠어 진짜로.
밀어내고 정보 취하고 빠진 하니까 봐야 됩니다.
아 이때 이래서 졌지.
아쉬운 팀.
아 싸고 왔으면 이겼어 진짜.
성장 가능성. 아, 이대로 보여줬던 상대방의 맞춤형 전략이.